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자, 지금 이재명 쌍방울 대북 송금 게이트가 날이 가면 갈수록 스토리에 찰기가 존나게 생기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손에 땀을 쥐게 만들고 있죠. 저는 처음에 김성태가 해외로 튀었을 때 이재명 대통령 나가리 되고 검찰에서 당대표 되자마자 조사에 들어가니까 뭐 김성태가 왕년에 조폭 출신의 사채도 했었고 그 돈으로 기업 사냥해서 돈 땡기고 횡령해서 뭐 얘가 캥기는 게 좀 더럽게 많은가 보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김성태가 이재명 변호사비 이십억 대신 내줬다고 이미 검찰에서는 노리고 있었던 상태였잖아. 그래서 저는요, 얘가 그래도 꼴에 조폭이라고 어떻게 수사망 좁혀오는 눈치는 존나게 빨라가지고 미리미리 수사정보 받고 해외로 튀었구나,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말이에요, 얘가 진짜 이렇게 해외로 튄 이유가 따로 있었더라고. 여러분들도 진짜 황당하시겠지만 지금 뭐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사건이요? 이거는 그냥 지금 세 발의 피요. 그렇게 해외를 돌아다니면서도 철저하게 숨어서 도대체 이 새끼가 왜 이러나 싶었는데, 진짜 제가 김성태라 그래서도 걸리면 좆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의 어마어마한 메가톤급 범죄를 저질렀더라고. 아니 근데 왕년에 조폭을 하고 돈놀이 좀 했다기로서니 아니 뭐 이런 쌈마이가 이렇게 겁이 없어요. 겁이 없기를. 이재명한테 변호사비 이십억 내준 거야. 뭐 전라도 기업이니까. 그리고 서로 형 동생 하는 깡패들이니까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아니 뭐 빤스 만든 회사가 겁도 없이 대북 사업 하겠다고 북한에 백억을 갖다 발라. 그리고 그것도 한참 북한이랑 안 좋을 때 말이에요. 지들끼리 국정원 제껴가면서 북한이랑 투자협약 일억 달러를 맨내 만에 하고 말이에요. 진짜 저는 김성태가 무슨 욕심으로 이재명 하나 보고 무모하게 이렇게 돈을 처발랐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가장 눈에 띄는 대목은 말이에요. 이재명이 대통령 선거에서 나가리 되자마자 바로 김성태가 이화영한테 존나게 울분을 토하면서 이재명이 그렇게 이빨 까던 북한에도 못 들어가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선거에서도 졌는데 이제 나 어떻게 할 거냐고. 나 여지까지 니들 하나 보면서 백억 쐈는데 이제 내 돈 어떻게 할 거냐고 따졌던 그 부분이 저는 그렇게 기억이 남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김성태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성태가 이재명한테 바라던 포인트가 뭐였어요?
이재명 변호사비까지 대줄 정도로 이재명 정치 인생 살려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조폭돈들 다 끌어 모아다가 이재명이 대북 사업 한다고 깝치면 그때 자기 계열사들 북한 사업 기업에 이름 올리면서 주가 조작으로 팔자 한번 시계 바꿔보려고 했던 심산이 빤히 보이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재명이나 이화영은 북한 관료들 몇 번 만난 거 가지고 또 얼마나 의시되고 껍적거리면서 김성태한테 우리 한번 좀 제대로 밀어달라고 얼마나 또 꼬셨겠어. 그래서 저는요, 김성태가 이재명이라는 나가리패에 베팅을 잘못한 죄도 있지만 저는 그것보다 김성태라는 쩐주 어떻게 구워 삶아서 김성태 뒤통수 친 이재명이요, 더 나쁜 놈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요즘 이재명 하는 꼴을 보잖아. 그럼 얘가 아주 김성태 혼자 빵에서 썩게 하려고 진짜 철저하게 김성태 모른다고 쌩을 까더라고. 그렇게 물고 빨고 돈 타먹고 법인카드 쓰고 룰루랄라 형님 동생 하면서 놀 때는 언제고, 지금 딱 상황이 존나 안 좋게 돌아가니까 뭐 해외에 있을 때부터 쌍방으로 빤스만 몇 장 입었다고 뻥을 치는데, 여러분들은요, 본질적으로 이재명이 왜 이렇게 빤히 드러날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친다고 생각해요? 이재명이 진짜 이렇게 믿고 있어서 거짓말을 서슴없이 한다고 보세요? 아니면 이재명이 국민들을 개돼지로 알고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리면 개돼지들은 그 손바닥만 보냐고 하늘을 못 볼 거라 생각해서 이런다고 보세요? 당연히 국민들을 개돼지로 알고 지가 하는 말에 깜빡 속아 넘어갈 거라는 그 잘난 교만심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여지까지 이재명이 했던 거짓말들도 한번 쭉 보세요. 처음에 김성태 모른다고 딱 잡아뗐다가 좀 있으니까 김성태랑 통화했는지도 모르겠다고 구라를 치다가 어제는 검찰이 소설 쓴다고 염병을 떨던 게 김성태가 갑자기 존나게 불기 시작하니까 기자들이 하는 질문에 답도 못하고 점심이나 맛있게 먹으라고 던져놓고는 그냥 냅다 튀고 가버렸잖아. 그래서 저는 말이에요, 이번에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김성태도 그렇고 민주당 지지자들도 그렇지만 얘네 민주당 지지자들은요, 꼭 그렇게 지들이 잘났다고 나서고 유난 떨고 윤리 찾고 못 찾으면서 꼴값들은 다 떨면서 정작 이재명 같은 애들이 하는 말은 뭘 걸러서 듣지를 못해. 그리고 진짜 무슨 교주가 하는 말이냐 존나게 신봉하고 철저하게 믿어 제끼는데 옆에서 보고 있으면 진짜 한심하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어요. 그렇게 잘 속아 넘어갈 거면 애초에 그렇게 똑똑한 척을 말던가. 세상 모든 이슈에는 그렇게 나대고 많이 하는 것처럼 지랄 염병들을 떨던 게, 아니 왜 이재명 같은 애 주둥이 하나 조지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개돼지 취급을 받아.
아, 진짜 얘네들은 자존심도 없나? 여러분들도 진짜 민주당 애들 이렇게 깜빡 속아 넘어가는 거 보면 옆에서 보기에 딱해 보이면서도 병신 같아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 나라의 지도자나 어느 정당의 지도자는 그 나라나 그 정당에 소속된 유권자들의 수준이 만든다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진짜 막말로 민주당 사람들이 스위스 유권자들처럼 기본소득 뭔 개소리야 하면서 대다수가 반대할 정도로 많이 배우고 튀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민주당에 이재명이나 김의겸이나 안민석 같은 애들이 발이나 붙일 수 있겠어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마디가 뭐냐면, 성태야, 너는 막 그 믿을 게 따로 있지. 너는 어떻게 그 이재명한테 배팅을 했냐? 어? 뭐 초록은 동색이라고 네가 평생 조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재명 같은 정도면 아 믿을만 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팅을 한 거야? 아니면 이재명이 존나게 너 키워주겠다고 뻐꾸기 날려가지고 배팅을 한 거야? 어? 너 한번 솔직하게 말해. 그리고 사람을 보면 말이야, 시대를 봐가면서 돈을 써야지. 그때 당시에 십구 년이면은 정훈이 트럼프한테 귀싸대기 쳐맞고서 지금 베트남에서 씩씩거리면서 혼자 기차 타고 지금 북한으로 길빵을 하던 타이밍인데, 그게 네 생각에는 아무리 이재명이라 그렇지만 그게 북한이랑 사업이 제대로 굴러갈 것처럼 보이디? 어? 그거 뭐 아는 게 있어야지 시대가 보이고 뭐 아는 게 있어야지 정색을 키는 거지. 그저 평생 조폭질에 돈놀이만 하고 남 협박이나 했으니 뭘 알겠어? 그리고 야, 수준이 돼야지 국제거래를 하는 거요. 너같이 평생 남의 등이나 처먹었던 게 무슨 대북 사업이야. 무슨 대북 사업은. 넌 북한 공산당이 그렇게 만만해 보이냐? 야, 지금 당장 중국을 봐라. 중국 개발 당시에 얼씨구나 하고 들어갔던 기업들 기술 다 뺏기고 돈 다 뺏기고 알몸으로 나오다시피 했잖아. 근데 네가 빤스 몇 장 만들면서 대북 사업을 해? 그것도 이재명이랑? 진짜. 성태야, 그러니까 너 혼자라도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전부 이재명한테 속아서 한 짓이라고 이재명 핑계대고 너 그냥 헛돈 쓴 죄만 받고 나와. 야, 뭐 따지고 보면 네가 이재명한테 배팅을 잘못한 죄지. 네가 뭐 사람을 죽였냐? 뭐 대한민국 경제에 타격을 줬냐? 안 그래? 그러니까 너는 지금 이 순간부터 그냥 이재명만 존나게 팔라고. 그래야지 네가 살아. 알겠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먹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